요즘 전국적으로 하여튼 그 쓰레기 산이 넘쳐나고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뭐 자고 나면 하나씩 쓰레기산이 생긴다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넘쳐나고 있는데, 이게 그 혹시 기억하세요? 씨엔엔에까지 보도돼가지고 국제적으로 망신을 샀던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경북 의성의 쓰레기산 아마 기억들 하실 겁니다. 거기에 쌓였던 쓰레기가 무려 이십만 톤이 넘어요.
어우.
그 악취나죠.
네.
그다음에 거기 침출수 때문에 환경 오염되죠. 그다음에 불까지 나가지고 그 주변 동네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어.
결국 치우긴 치웠어요.
음.
근데 일 년 반이 걸렸고요.
아이고.
치우는데 든 비용이 무려 이백팔십이억 원이나 들었습니다.
<gasps> 야.
그러니까 이 국민의 세금이 고스란히 그런 쓸데없는데 투입이 된 거죠.
네.
아니 그러면은 그 전국에 이런 크고 작은 쓰레기 산이 줄어들지 않고 있는데 이렇게 그럼 쌓아둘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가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자, 당연히 치워야죠. 근데 이게 국제적인 문제라고 좀 봐야 돼요. 왜냐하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이 주요 국가의 재활용 쓰레기를 수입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만 하더라도 미국의 재활용 쓰레기가 천육백만 톤이 어, 중국으로 수입, 수출이 됐어요. 근데 가만 보니까 중국이 삼십 퍼센트는 재활용을 할 수가 없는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음흠.
어.
오염이 되잖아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수입을 전면 중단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쓰레기들이 갈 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흠.
아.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중국에다가 수출을 했었고 동남아 국가에 수출을 했는데 수출길이 막혀버리니까 국내에서 어떻게든 처리를 해야 되는데 쓰레기 처리 비용이 급증을 한 겁니다.
음.
음흠.
여기서 사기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음.
자, 그 쓰레기 비용 절반 값에 내가 해주겠다.
가져가 주겠다?
맡아요. 예, 그런 다음에 공장에 빈 공장을 빌려요.
네.
음.
거기다 그냥 갖다 버려요. 그리고 도주해버리는 겁니다.
그 공장은 누구 건지 모르고요.
야.
그 공, 아, 빌려준 사람은 그냥 뭐 부품 공장
빈
아.
빌려주듯이 빌려줬는데 나중에 쓰레기에 그냥 더미가 돼버리니까 뭐 어쩔 줄 모르는 거죠.
음흠.
세상에.